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왜 그런지 돈을 끌어당기는 여자의 서른아홉 가지 습관이라는 책입니다. 와타나베 가오루 지음, 김윤수 옮김, 다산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돈을 사랑하고 돈에게 사랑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는 책입니다. 아주 사소한 차이로 돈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지가 결정된다고 하는데요. 이 책의 저자는 가난, 이혼, 유산이라는 아픔을 딛고 성공하기까지 그녀의 삶을 바꾼 서른아홉 가지 보석 같은 원칙들을 이 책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분 좋은 쇼핑을 하거나 힐링을 위한 여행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 개발을 위한 투자를 하거나 가족에게 주는 선물, 또 그럼으로써 얻는 기쁨과 행복 모두가 돈이 있어야 가능한 것들입니다. 더 풍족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돈에 대한 마이너스 이미지를 걷어내고 돈의 흐름을 막는 마음속 빗장을 먼저 풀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꾸자꾸 돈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 이야기를 해서 마음이 불편하다든지 왠지 마음이 수렁거린다든지 돈을 화제로 올리는 건 속물스럽다는 생각이 드는 건 사실 돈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지 않는데 사랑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하면 일반적으로 가슴이 두근거리며 설렙니다. 설레지도 않고 기쁘지도 않다면 좋아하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부자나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돈을 화제로 삼는데 주저하지 않고 비즈니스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아주 좋아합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시스템이라든지 돈의 흐름을 어떻게 더 좋게 만들 수 있을지 등 아이디어가 끊임없이 떠오르는 편이기 때문에 당연히 돈 이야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렇게 돈과 관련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며 의견을 주고받다 보면 절로 엔돌핀이 솟습니다. 돈은 바로 그렇게 설레는 마음, 두근거리는 마음이 출렁일 때 들어옵니다. 어떤 일이든 기분 좋은 설렘과 두근거림이 강하게 느껴진다면 그 비즈니스는 분명 성공과 가까워지고 그러면 돈도 들어옵니다. 앞으로는 기분 좋은 마음으로 돈 이야기를 꺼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꾸자꾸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돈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자주 체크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돈은 자신의 내면을 아는데 아주 유용하고 재미있는 도구입니다. 자신이 돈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살짝 들여다봐도 사는 방법이나 자아상, 남들과 어떻게 어울리는지 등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돈에 대한 생각을 간단하게 알 수 있는 질문들인데요. 한번 가로 안에 자신의 생각을 넣어보시기 바랍니다. 나한테 돈은 뭐뭐뭐뭐다. 돈은 뭐뭐한 것이다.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은 뭐뭐다. 부자들은 뭐뭐다. 나는 돈을 많이 가지면 뭐뭐다. 각 문장에 떠오르는 대로 적어보면 돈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알 수 있습니다. 다양한 대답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음은 저자가 예로 채워 넣은 것들입니다. 나한테 돈은 늘 부족하다. 돈은 어쨌거나 필요한 것이다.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은 부러운 사람이다. 부자들은 노후 걱정 없겠다. 나는 돈을 많이 가지면 사고 싶은 것을 다 사고 싶다. 나한테 돈은 중요한 존재다. 돈은 가치를 만드는 것이다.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은 베풀 게 많은 사람이다. 부자들은 나와 같이 평범한 사람들이다. 나는 돈을 많이 가지면 다 함께 더 행복해질 수 있는 일들을 하고 싶다. 이 말들 속에 어떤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부정적인 말들이 있다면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면 됩니다. 생각을 바꾸는 건 의외로 이렇게 간단합니다. 지금부터 돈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가난 자랑, 싸구려 자랑은 지금부터는 일절 그만두시기 바랍니다. 돈을 많이 갖고 싶다고 하면서 사람들은 정반대가 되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지금 얻고 있는 수입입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부모를 통해 돈의 감각을 익히게 되고 사회에서 흔히 말하는 돈의 상식도 배우게 됩니다. 그러는 사이 돈을 많이 탐내는 건 욕심이야 라고 빗장이 채워지기도 했을 것이고 알게 모르게 그 빗장은 단단해졌을 수도 있습니다.
이 돈에 대한 빗장은 만족할 줄 아는 게 좋은 것이라는 태도로 나타나기도 하고 자신보다 돈이 많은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형태로 표면화되기도 합니다. 풍족해지는 것에 대해 자신의 마음에 빗장을 걸어 잠그고 있는 사람들은 좀처럼 금전운이 상승하지 않습니다. 빗장을 걷어내고 풍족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트레이닝을 해야 합니다. 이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너무 아까워 장롱 깊숙이 넣어둔 좋은 물건들을 꺼내 일상생활에서 늘 가까이 두도록 해야 합니다. 보석이라든지 좋은 옷이 있으면 평소에 애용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는 돈이 많이 없더라도 갖고 있는 좋은 물건들이 있다면 자주 꺼내 남들에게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에서 좋아 보인다고 비싸 보인다고 봐준다면 충분히 좋은 것입니다. 칭찬은 칭찬대로 받아들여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또 그렇게 하는 게 빗장을 제거하는 습관이 되기도 합니다. 부자 마인드로 바꾸면 결과도 바뀌는 법입니다. 그러니 나는 부자와는 거리가 멀어라고 생각하지 말고 나는 점점 더 부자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돈을 부정하는 어떤 말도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나는 돈이 없어 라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오면 현실이 되어버립니다. 말이 씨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건 정말 맞는 말입니다. 사실 나도 예전에는 자꾸만 가난을 자랑처럼 말하곤 했습니다. 아무리 이래도 풍족함과는 거리가 멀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매일 가계부를 쓰면서 돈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사실에 가슴이 아팠고 어쩐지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적자가 되는 듯 했습니다. 그러던 내 금전운이 바뀌기 시작한 것도 돈에 대한 빗장을 걷어내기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나는 돈이 별로 없더라도 돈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아니, 돈이 있는 것처럼 마음으로도 실제로도 행동하려고 했습니다. 돈과 관련해서 더 이상 부정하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 자주 내뱉곤 하던 다음과 같은 말들도 완전히 뚝 끊었습니다. 돈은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만 있으면 되지 뭐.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거잖아. 세상은 돈이 전부가 아니야. 와 같은 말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언젠가부터 정말 달라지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돈에 대한 불안감이 사라졌고 불안감이 사라지니 적자도 해소되고 마음도 현실도 넉넉해졌습니다. 내 운수 자체가 바뀐 것만 같았습니다. 생각을 바꾸기만 해도 돈에 대해 걸어두었던 빗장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돈 때문에 얽힌 힘든 일들도 어느덧 나와 멀어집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처럼 마음 먹고 행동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많은 돈을 하늘의 은행에 맡기고 있다고 상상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좋은 것만 아니라 부정적인 것들도 상당히 강하게 끌어당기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돈이 없다고 생각해서 돈이 없다는 사실을 끌어당기고 돈에 대한 두려움이나 불안감 때문에 그 두렵고 불안한 현실을 끌어당깁니다. 지나치게 절약하려는 마음은 나는 가난해 라는 자아상을 만들고 돈을 쓰는 데 있어서 한층 더 불안하고 두렵게 만들 뿐입니다. 끌어당기는 법칙은 정말이지 단순해서 자신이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을 끌어당깁니다. 그러니 부자들의 사고방식으로 생각을 전환해야 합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방법은 지극히 단순한데요. 돈이 없다 이렇게 말하지 말고 돈은 많이 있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믿든 말든 간에 실제로 지금 내 손에 없지만 세상에는 차고 넘칠 정도의 돈이 있습니다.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 차고 넘칠 정도의 돈이 나의 파이프로 연결만 되면 그야말로 돈은 나에게 굴러 들어오게 됩니다. 돈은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생각하는 대로 현실이 된다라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부자가 되려면 긍정을 부르는 말의 힘을 활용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말에는 빗장을 제거하는 힘이 깃들어 있습니다. 요컨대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반복함으로써 긍정적인 방향으로 의식을 전환시키는 것입니다. 돈에 대한 자세, 마인드, 생각을 긍정적인 단언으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단언이라는 것이 포인트인데요. 단순히 뭐뭐 하면 좋을 텐데, 뭐뭐 하게 해주세요처럼 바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뭐뭐시다, 나는 뭐뭐입니다처럼 단언하는 형태로 말해야 합니다.
느닷없이 나는 부자입니다 라고 말하는 게 어색하다면 현재 진행형으로 바꿔보는 것도 좋습니다. 나는 점점 더 부자가 되고 있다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돈에서 연상되는 말들이 긍정적이라면 그대로 두고 부정적인 말들은 긍정적으로 전환해서 계속 선언하듯 얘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에 대해 어떤 말을 하든 어색함이 없고 불편하지 않게 될 때 우리는 부자의 자아상으로 한 걸음 전진한 것입니다. 바로 오늘부터 말의 힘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을 많이 벌려면 돈이 싫어하는 행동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빚은 당연히 갚아야 하는 것입니다. 빌린 걸 돌려주기 위해 진심으로 노력하지 않거나 정해진 기일에 돌려주지 않는다거나 약속을 지키지 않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평생 돈으로 고생하게 될 일입니다. 그런데 나는 그 당연한 일을 가볍게 여긴 적이 있습니다. 당연한 대가로 그때 내게는 돈이 전혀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서른이 되던 해 나는 이혼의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때 돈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 생겨 나는 오빠에게 오백만 원을 빌렸습니다. 매달 삼십만 원씩 갚겠다고 약속을 했고 나름 성실히 갚아나갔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한 달이 남았을 시점에 갑자기 돈이 부족해지는 바람에 삼십만 원을 갚지 못했습니다. 솔직히 거의 다 갚았잖아. 겨우 삼십만 원인데 하는 마음도 있었고 오빠도 내게 달라고 하지 않으니 슬그머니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사실 그건 오빠에게 아주 실례되는 행동이었습니다. 한참 시간이 지나고 아차 싶은 마음이 들어 바로 갚았고 그러고 나서야 나는 홀가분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나는 늘 다음의 격언을 항상 마음에 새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작은 일에 충실한 사람이 큰 일에도 충실할 수 있다. 일억이라는 돈은 단 일 원이 부족해도 일억 원이 되지 못합니다. 일 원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이것이 돈의 호감을 사는 기본이고 일 원을 하찮게 여기는 태도가 돈의 미움을 사는 원인이 됩니다.
들어오는 돈에 감사해야 하고 나가는 돈은 기분 좋게 보내줘야 합니다. 어떤 상황이든 마지못해 하는 마음은 모두 돈의 미움을 사는 행동이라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다음 사항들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돈벌이에 부정적이다. 나는 돈이 나갈 때 한숨을 내쉰다. 나는 빌린 돈을 갚는 게 아깝다. 나는 일 원을 가볍게 여긴다. 나는 돈을 잘 버는 사람들을 보면 나도 모르게 괜히 질투의 감정이 생긴다. 나는 돈은 쓰지 않고 어떻게든 악착같이 모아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돈을 받는 사실을 감사히 여기지 않는다. 나는 돈을 받고 일하면서 게으름을 피우거나 시간을 낭비하는 경향이 있다. 나는 내 이익을 위해서만 돈을 쓴다. 이처럼 돈의 미움을 사는 생각이나 행동들을 해왔다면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마음속에 알게 모르게 쌓아 올린 빗장은 모두 걷어내면 됩니다. 풍족하고 행복한 인생에 상한선이란 없습니다. 돈과 행복을 함께 끌어당기는 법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풍족함이 백 배가 되는 포커스 기술을 익혀야 하는데요. 돈이 없어지면 자꾸만 시선이 그쪽으로 고정되어 결핍감으로 가득 찹니다. 그리고 결핍감은 그야말로 결핍을 불러들입니다. 지금 내가 가진 좋은 것들을 매일 세어보면 점점 행복의 개수가 많아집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걸 센다면 불행의 개수가 점점 늘어날 뿐입니다. 그게 자칫 버릇이 되면 뇌는 무의식적으로 불행을 더 찾아 나섭니다. 풍족함의 구조는 아주 단순합니다. 이 단순함을 스스로 깨달으면 돈과 관련해서도 거칠 것이 없어집니다. 설령 다시 무일푼이 될지라도 다시 풍족해진다는 자신감만 있으면 그 강한 믿음이 다시 사람을 풍족하게 만듭니다. 불행한 사람들은 대개 자신보다 행복해 보이는 사람을 보면서 자신의 처지와 비교하여 불평불만을 내뱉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결핍을 부르는 행동입니다. 명심해야 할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비교하지 않는다. 불만을 늘어놓지 않는다. 지금 가진 작은 행복을 일상에서 더 많이 찾아서 초점을 맞춘다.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종종 원점으로 돌아간다라는 말을 하는데 인생에 비유하면 빈몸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불행하다고 느끼거나 괴로움, 슬픔으로 힘들다면 지금이 가장 밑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올라갈 일밖에 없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 하고 마음을 먹는 것입니다. 지금 환경에서 가능한 일부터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는 돈의 파이프가 굵어질 때입니다. 앞으로 더 큰 풍족함이 우리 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돈을 사랑하지 않으면 돈도 우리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이 책, 왜 그런지 돈을 끌어당기는 여자의 서른아홉 가지 습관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돈에게 사랑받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